현대차그룹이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을 다음 달 본격 가동한다고 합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높은 에너지 밀도와 낮은 화재 위험으로 꿈의 배터리로 불리며 현대차는 이를 통해 배터리 자립을 이루고 기존 이차전지 시장을 뒤흔들 목표라고 합니다. 삼월에 개최되는 개소식에는 정의선 회장을 포함한 주요 경영진과 협력사 관계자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현대차는 이곳에서 생산되는 시제품을 전기차에 탑재해 성능을 테스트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한화정밀기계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고대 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용 열압착 장비를 이르면 이달 말부터 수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계약이 체결되면 한미 반도체의 독점 공급권이 흔들리며 한화정밀기계는 약 사백억 오백억 원 규모의 신규 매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화정밀기계는 에이치비엠 삼이 십육 단까지 적용 가능한 티씨 본더를 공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올해 HBM 생산 라인을 최대 가동하며 추가 수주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이 AI 패권 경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고 합니다. 이월 사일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샘 올트먼 오픈에이아이 씨이오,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만나 AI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딥시크의 성공이 한국 스타트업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며 정부는 AI 컴퓨팅 인프라 확충을 위해 고성능 지피유를 조기에 확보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AI 기술 주권을 확보하기 위해 투자를 늘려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이딘로보틱스는 로봇의 감각을 부여하는 힘토크 센서를 개발하여 협동로봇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회사는 성균관대학교에서 스핀오프한 기업으로 이천십구 년부터 협동 로봇과 자동화 솔루션을 연구해왔습니다. 에이딘로보틱스의 센서는 안전성을 높이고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유연하게 활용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올해에는 새로운 센서 제품과 자동화 솔루션을 런칭할 계획이며 국내외 시장 진출을 가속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